멜로시라 용기 뚜껑 용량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페트병 뚜껑을 기준으로 할 때는 버전 4.5는 한 뚜껑에 5ml, 버전 5.0은 3분의 2 뚜껑이 3ml입니다. 그러면 그냥 멜로시라 50ml에 있는 뚜껑의 용량이 얼마인지 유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10뚜껑 들어갑니다. 10번을 넣으니 페트병 뚜껑에 한 뚜껑이 가득 찹니다. 페트병 뚜껑이 약 5ml니까 멜로시라 50ml의 뚜껑은 한 0.5ml, 평균 기준 하루에 3ml 드셔야 되니까 멜로시라 뚜껑으로는 하루에 6뚜껑 정도를 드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측정할 필요가 없이 요거 한 뚜껑에 하루에 6번 나누어서 물의 양을 좀 충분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가 아니고 많이 드실수록 좋으니까 그건 각자가 판단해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우리 뭐 건강식품 여러 가지 있지만 멜로시라로 한번 건강관리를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세요.